네, 반갑습니다. 한국 트리아 재단의 레이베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좀 짧게 하겠습니다. 잘 들리시죠? 네. 저희는 그 해외에서 매출이나 발주를 받기 위해서 전 세계 10대 거래소에서 저희 예술품을 구매할 수 있는 트리아 NFT라는 토큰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백서 첫 페이지에는 예술품 공동구매 중개거래 시스템 이렇게 플랫폼을 잡았습니다. 자, 미술품 이력관리 위조방지 서비스, NFT 등록 및 인증 서비스, NFT marketplace, 트리아 NFT wallet, 미술품 공동구매 서비스, 미술품 위탁 보관 서비스, 전시회 및 경매 개최, 미술품 NFT 담보대출, 가치평가, 기부 및 봉사활동, 아트몰 서비스 및 자, 무려 저희가 한 50억 원을 각출을 해서 약 한 30억 원 이상을 투여해서 여기 강남에 있는 르네상스 메인 사거리에 한국 최초 디지털 갤러리를 오픈했습니다. NFT 그 작품으로 할 거고요. 좀 전에 연설을 멋지게 해주신 우리 라이징선 김일동 작가님과 저희와 함께하는 콜라보입니다. 기대 많이 하셔도 되고요. 지하는 minting을 할 수 있는 작업실입니다. 굉장히 유명하신 작가분들도 지금 출근하고 계시고요. 자, 한국 최초 교수 마을은 있어도 배고프고 힘든 우리 작가분들의 마을이 없습니다. 산청에 무려 3만 5천 평의 땅을 매입을 했고요. 저희가 작가 마을을 만들어 놨습니다. 한마디로 월세 걱정 없이, 작업실 세 걱정 없이 여기서 대량 생산을 하면 저희한테 보내주시면 이런 킨텍스, 코엑스, 롯데타워, 인천공항에서 저희가 갤러리를 할 겁니다. NFT와 실그림과 함께. 지금 현재 저희 협회는 무려 5개국의 지사가 설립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한국에 있는 모든 거래소와 저희가 협력사고요. 철저하게 저희는 회원관리제로 갑니다. 멤버십, VIP, VVIP. 지금 현재 7호점까지 오픈이 돼 있고요. 향후 3개월 안에 100호점 오픈이 목표입니다. 디지털 갤러리. 멤버십 카드가 없으면 입장이 불가능합니다.
지금 현재 저희 협회에서 무려 7년 동안 대한민국의 중소기업 및 대기업, 좀 못 사는 나라 포함해서 약 200여 개 이상의 토큰을 만들어주고 상장 업무를 대신해줬다. 자, 굉장히 유명한 작품들이죠. 다 저희와 함께 협력사고요. 자, 한국에서 최대 인원, 최대 인프라로 하는 국제 컨퍼런스 meetup 행사를 무려 1000회 이상을 저희가 주관 주최를 했습니다. 대표적인 게 블록체인 부산 특구죠. 예. 자, 지금 한국의 방송국 및 언론사도 전부 다 저희가 파트너사고요. 지금 MBN이라는 방송국과 지금 주관 주최를 같이 하는 지금 행사입니다. 그리고 또 저희 협회에서 무려 큰 돈을 들여서 황금마우스라는 한국 최초 개그맨들이 NFT 의뢰가 들어와서 저희와 함께 무인도에서 촬영하기로 확정이 났고요. 추석 특집으로 내보낼 예정입니다. 자, 요즘 MZ세대들이 그림의 열풍이 어마어마하죠. 자, 최근에 화랑에서 5개월 전입니다. 177억 원어치의 그림을 팔았고요. 부산 아트갤러리 사흘간 760억 완판 때렸습니다. 지금 현재 그림을 구할 수 없는 품귀 현상이 일어났어요. 이유를 가보다 취득세, 등록세, 보유세가 없는 미술시장으로 돈이 썰린 겁니다. MZ는 20대에서 40대라고 MZ를 합니다. <clears throat> 자, 저희 사단법인에서 무려 15년 만에 전 세계 네 번째 국가로 프랑스, 미국, 네덜란드에 이어서 대한민국이 예술품에 대한, 그림에 대한 동산 담보 등기 업무를 했습니다. 작년에 첫 등기 업무를 한 거고요. 굉장히 유명한 이중섭의 새들의 향연. 제 그림을 담보로 하고 저희 자산운용에서 6억 원의 대출을 해준 겁니다. 그럼 이자만 갚으면 되겠죠. 추후 1금융권, 은행에서도 이제 예술품에 대한 담보대출과 이루어집니다. 다음 작품은 박수근 씨, 굉장히 유명하죠. 이 작품은 무려 15억 원의 대출 업무가 나온 동산 담보 등기입니다. 저희가 사후관리는 한 작품당 등기 비용은 11,000원을 받고 있습니다. 자, 국채부, 문체부, 국토부, 금융감독, 국세청에서 온 유권 해석입니다. 각 지방에서 국가기관에서 예술품을 동산으로 인정해주겠다는 문서입니다.
자, 저 지금 단말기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서 IT 기업 중에 제일 유명한 클립토라는 회사에서 단말기 결제 시스템, 즉 저희 예술품을 NFT 작품 또는 실그림을 결제하셨을 때 요걸로 결제를 하게 되면 예를 들어서 10억짜리 작품을 한 7억 정도 또는 VVIP 같은 경우는 8억 정도 바로 할인을 해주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 놨습니다. 자, 잠시 후에 지금 저희 미술등록협회 김현동 회장님께서 좀 차가 좀 막히는 관계로 조금 늦게 오세요. 그래서 제가 조금 한 5분 정도 더 마이크를 잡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술품에 대한 동산담보 등기가 나왔다. 자, 예를 들어서 NFT의 뜻이 뭐죠? 대체 불가능 토큰이래요. 소유권을 조정한대, 소유권. 네, 저희는 소유권을 아파트나 땅이나 건물을 샀을 때 등기에 누구 이름이 들어가야죠? 내 이름. 이게 소유권이죠? 저희가 그 업무를 한 겁니다. 무려 15년 만에. 자, 삼성의 전 이건희 씨가 돌아가셨죠? 그림을 기부한 거예요? 세금 낸 거예요? 세금 낸 겁니다. 그래서 작년에 법안이 통과됐어요. 자, 대법원에서 그림에 대한 등기가 나왔다는 거는 법안이 통과된 거예요, 안 된 거예요? 된 거죠? 네. 자, 한마디로 지금 프랑스에서 굉장히 유명한 그림 쪽으로 갤러리 팀들이 한국에 들어오고 있어요. 저랑 계약을 하려고. 자, 프랑스도 그림에 대한 담보 등기를 해놨습니다. 즉, 이 그림 등기가 왜 무섭냐? 움직이는 동산 담보입니다. 아파트, 땅, 건물은 그 나라로 갖고 들어갈 수가 없죠. 그림은 화구통에 딱 매서 그냥 갖고 들어가면 돼요. 그러면 프랑스 사람들은 한국에 동산을 산 겁니다. 동산. 자, 예전에 일본, 중국, 미국 부자들이 한국에 아파트로 알박기를 했죠. 자, 지금 아파트 값이 서울 강남이 어떻게 됐죠? 전세가 역전을 했죠. 자, 추후 제 아파트를 내 아들한테 양도했을 때 양도소득세 40%죠. 자, 100억짜리 건물을 팔았을 때 국세청에 40억이라는 40% 세금을 냅니다. 자, 그림은 그런 엄청난 세금이 있다 없다? 없습니다. 자, 그래서 6천만 원 미만대의 신진 작가들을 저희가 이런 무대나 방송국이나 무대에 세워서 또는 갤러리, 우리 디지털 갤러리 이런 데 세워서 6천만 원 미만대의 살아있는 작가들의 작품은 한국 분들에게 지금 판매 계획을 잡았고요.
6천만 원 미만대면 세로가 세금이 제로입니다. 제로. 0원. 그리고 6천만 원 이상대 1억에서 몇십억 하는 고가의 작품들은 해외, 프랑스, 뭐 일본, 중국 등이 지금 대량으로 판매할 계획을 하고 있어요. 또 실제로 제가 직접 인도네시아 자카르타를 가서 8주 동안 12개의 계약을 하고 들어왔습니다. 지금 한국 들어온 지가 제가 딱 정확히 9주째입니다. 9주째. 9주 동안 벌써 한국 최초 NFT 디지털 갤러리가 7호점까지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자, MZ는 되게 단순하거든요. 젊어요. 똑똑합니다. 그림을 사는 이유가 뭐다? 세금. 두 번째, 2023년 얼마 안 남았죠. 조세물라법이 바뀌었습니다. 이미 공시가 떴습니다. 자, 내 그림 1억 원짜리를 등기와 함께 어디 국세청에다 내면 70%, 즉 7천만 원 세금 낸 것처럼 해줍니다. 저희 회사는 사실 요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이 부분들이 사실이라면 대한민국의 화랑 작가들과 또 우리 김일동 작가님처럼 젊은 굉장히 유명한 전 세계적으로 이런 작가분들의 앞으로의 비전과 희망은 무지막지할 것 같습니다. 자, 대한민국에 얼마 전에 그 대통령 대선 후보가 끝났죠. 네 분 모두 다 10대 공약에 뭐를 넣었죠? 10대 공약에 NFT를 넣었습니다. 그만큼 NFT 시장과 NFT를 긍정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자, 블록체인에서 NFT로 갔고요. NFT에서 메타버스로 가는 도중이에요. 자, 이 모든 과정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다? 데이터 저장 장치입니다. 맞죠? 그래서 제가 의정부시의 민락동에 대한민국 최대 규모의 데이터 센터를 지금 설립하고 있습니다. 추후에 이제 공개를 할 거고요. 한 1분 정도 남았거든요. <laughs> 자, 마지막으로 그림은 황금알을 낳는 시장이고요. 네, <clears throat> 좀 덜하네요. <laughs> 자, 그림은 한번 사놓으면 가격이 떨어진다, 안 떨어진다? 제가 올해 나이가 40이거든요. 돼지띠. 40평생 살면서 그림값 떨어졌단 말을 못 들어봤어요. 금값도 떨어지죠? 금보다 더 안전한 투자처가 아트갤러리, NFT 작품과 실그림입니다. 자, 그래서 저희 협회와 저희 SPC 법인들을 모두 합해서 안전한 제도권과 세금 뭐 등등 모든 법안을 지켜가면서 그림에 대한 등기 업무를 할 수 있는 첫 시도를 하는 겁니다. 자, 아직 NFT에 대한 가치 평가를 하는 곳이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MBN 방송국과 NFT에 대한 가치 평가를 하는 기관도 지금 같이 협약 중입니다. <clears throat> 자, NFT 작품은 굉장히 희소성이 있고 굉장히 카피 뭐 이런 게 제일 중요하죠. 또 그림 같은 경우에는 진짜인지 아닌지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실작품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H사 화랑이라고 하죠. 거기에 가서 감정서와 감정가를 받으시면 되고요. 요거를 받으시고 이제 저희한테 오시면 한 작품당 모든 그림에 1억짜리, 10억짜리, 20억짜리 11,000원에 등기 비용을 받고 있습니다. 복사비용 3,000원에서 14,000원. 100작품 해봐야 <laughs> 140만 원 인건비도 안 나와. 저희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 계속 우리 예술품, 우리 화백분들, 굉장히 어려운 작가분들을 계속 성장시키고 우리 작품들을 전 세계, 지금 K-팝 대한민국의 열기가 어떠하죠? 어마어마합니다. 예. 제가 최근에도 외국을 좀 많이 갔다 왔는데 굉장히 보는 대우가 달라져요. 특히 공항에서. 자, 이제 오셨으니까 저는 그만 떠들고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